영상에 로고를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 클립을 준비하고 적당히 앞뒤에 페이드 인 아웃 효과를 줍니다. 이 영상 위에 로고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고 이미지를 따로 준비해야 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경이 빠진 이미지를 준비합니다. 포토샵에서 만든 이미지를 PNG 파일로 저장해 놓았습니다. 로고 이미지를 영상 클립 위 비디오 트랙에 배치합니다. 로고의 크기와 위치를 우측 inspector에서 설정해줍니다. 이게 전부입니다. 로고를 보이고 싶은 길이만큼 늘리거나 줄여줍니다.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. 필요하다면 로고에도 페이드 인 아웃을 줍니다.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다음 팁에서 봐요.